주택가에서 검은 연기가 솟구칩니다. 현지 시각 어제 오후 몇 차례 착륙을 시도하다가 공항 인근 주택가에 떨어져 승무원 이십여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. 현지 언론들은 이 여객기에 한국인은 타지 않았다고 확인했습니다. 파키스탄 국내선 운항은 코로나십구로 두 달 동안 중단됐다가 지난 십육 일
오늘은 가홍춘을 탈 건데요. 가평역에 도착해서 출발하기 전입니다. 가평역.
비 와가지고 삼 주 만에 라이딩하고 피티 이 주 정도 받았는데 다리랑 팔이랑 등이랑 엄청 뭉쳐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괜히 힘든 게 아니에요. 근데 원래 헬스하면은 자전거 더 잘 타신다 그랬는데 어째 저는 더 힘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저 엠씨티 나가는 팀이야.
여기가 어디라 그랬지?
수런이 고개인가?
수런이 고개?
수런인가 수런인가?
수런?
어, 수런이.
수런?
수, 아니 언인가 그럴걸?
술
술, 술원이 고개 왔습니다. 어제 수빈이랑 저랑 피티 해가지고 지금 다리가 둘 다 엄청 잠겨 있어요.
둘 다 빵 먹었대요.
<laughs> 그거는 그 채식빵이라서 먹어도 괜찮은 빵이야.
뭐야? 다리가 무거워.
아, 나도 이 아이스 커피 먹을 거야.
아우. 음, 맛있어.
와, 이제 편의점에 마스크 엄청 많네.
손으로 잡고 먹어.
변덕, 변덕이 사춘기
더러워.
손 안 씻었어, 화장실에서?
여, 여고생이야.
자전거 타고 왔잖아. 음.
이렇게 양념이 된 걸 먹어도 돼?
근데 먹는 모습은 뭔가 좀 개걸스럽다.
응.
근데 맛있어.
어쩔 수 없어요.
왜 이렇게 길지?
아니, 거의 다 왔어.
오늘따라?
응?
구십 킬로미터라지 않았어요?
거의 다 와. 오십 남았는데.
서주 아이스크림 막 이런 거.
세 시, 세 시 반쯤 끝나겠다.
못 들어갈 것 같은데?
삼십 킬로미터인데.
어필 있을 거 아니야.
아이, 그거 아니야.
뭐 자꾸 뭐 아니래. 못 믿겠지 않냐 이제? 솔직히?
모래재, 음, 어려운 어필이 아니야.
모래재?
모래재 하나 남았어?
근데 되면은
두 개라며 어필이.
어.
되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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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
그거는 춘천 들어가서.
그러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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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냐고.
모래재 많이
어필이.
그게 뭔 말이야?
어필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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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 거 아니냐고.
꼬불꼬불이냐고?
어.
꼬불꼬불은 아니야.
모래재 uphill 타고 있습니다. 다리가 제 의지대로 움직이질 않아요. 이렇게 초기화가 무서운 거. 모래재 uphill 끝. 이제 또 출발해야 하는데 가기 싫어요. 이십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제. 화이팅!
넷플릭스가 연관이? 진짜 다리에 문신하네.
음, 진짜 맛있다.
아쉬워?
조금 아쉬워.
아쉬워?
아. 아니, 한 입에 먹을 수 있지.
내가 찍은 사진을 보고.
라이딩 끝! 지금 김유정역에 왔고 다시 가평역으로 넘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어? 해외 갈 것 같은데?
<laughs>
맞는 것 같은데?
지하철 탈 때는 마스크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. 끝! 안녕!